이번에 나도 오늘 아침에 소식을 들었는데 지금 중국에서 게임 업데이트 관련해가지고 2주 동안 업데이트 뭐 연기 그런 게 있다더라고요. 누가 돌아가셔가지고 이제 뭐 그거에 뭐 장례격으로 치른다는데 그것 때문에 원신도 업데이트 느려지려나? 이게 아직 공식적으로 무슨 정보가 뜬 건 아니긴 하거든요.
이 순간을 영원하게 만들어.
근데 그쪽 본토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다 하니까 2주 연기면은 뭐 저번에 그때가 언제더라?
후퇴해야겠어.
아야카 240일 사태?
이건 어때? 감기 조심.
그때보다는 좀 덜하긴 하겠고, 그리고 이제 뭐 원석 모으기 좀 좋긴 하죠. 왜냐면 이번에 계속 업데이트가 일주일 줄였었잖아. 원래 5주, 6주간인데 5주간으로 줄였었잖아. 그걸 생각하면은 원석 벌기 좋긴 하지만 난 개인적으로 다음 업데이트에 있는 그 일곱 성인의 소환 기대 엄청 많이 하고 있거든요. 나 정말 그거 열리면은 하루 종일 붙잡고 있을 거예요. 진짜 나 듀얼 그 원스스톤 하루 종일 할 거거든, 진짜로. 그 정도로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연기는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자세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은 진짜 연기인지 아니면은 그냥 흐지부지인지 모르겠지만 좀 알려지겠지만 괜스레 걱정이 되네요. 그때 그 240일 사태를 경험을 해봤으니까. 그래 적어도 240일 사태와 다르게 이번 거는 2주라는 시간이 있으니 그나마 덜하네.